없네. 하늘과 골짜 모두 주의 것, 저 하늘의 별들 다 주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거칠고 험한 세상에서 살면서 피곤에 지친 저희를 성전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슬픔에 잠긴 자녀들에게는 성령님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넘어지고 실족한 백성들은 연약한 손을 잡아 일으켜 주옵소서. 기나긴 불황으로 인하여 낙심한 심령에는 불굴의 용기와 큰 소망을 심어 주옵소서. 깊은 수렁에 빠진 자녀를 건져주셔서 다시 한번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오늘 찬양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 이게 비가 올 때는요, 특히 저희 고등부실은 지하잖아요. 그래서 되게 잘 울려요. 그래서 우리들의 찬양이 두 배로 목소리가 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님이 두 배로 들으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가사 한번 볼게요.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숨쉬고 있는 지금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주님께서 아마 우리들에게 주신 크신 계획을 우리는 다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지만 때로는 작은 고난에 지치기도 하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주께 묶여있는 우리 고등부의 삶은 주님께서 버티게 해주시고 견디게 하게 해주십니다. 그게 바로 은혜라고 오늘 가사의 찬양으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은혜를 주신, 참된 평안을 주신 나의 예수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자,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서로 인사하시죠. 오랜만에 또 왔고 반갑습니다. 빨리 인사하세요. 빨리 인사할 때까지 할 거예요. 안녕. 네, 좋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할 준비 되셨죠? 네, 하시다. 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아멘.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묵힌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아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묵힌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아멘. 지난 한 주간 사시면서 은혜를 경험하셨 분 계실까요? 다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호흡마저도 다 주님의 것이었음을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전의 직장, 전 직장이라고 하죠. 저 퇴사하고 다른 회사 갔는데 그 전 직장 사장님이 아침마다 묵상 큐티를 보내주세요. 근데 지난주에는 아주 감동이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었냐면 너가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거는 그만큼 견딜 수 있는 힘도 주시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내가 이만큼을 갖게 되면 이만큼의 연단도 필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그런 소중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은혜구나. 호흡하는 것, 내게 주신 것 다 은혜인데 저는 받은 건 늘 까먹더라고요. 그리고 늘 불평불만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잊어버리고 또 다른 무언가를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이러고 있었던 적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 주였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 주신 게 너무 많으신데 저희들은 감사함을 모르고 살지는 않았을까 하나님 조심스럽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 주신 은혜를 저희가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가 내게 없어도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아멘, 버티고 견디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삶 버티고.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 크신 계획을 다 볼 수도 없습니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주께 묶인 나의 모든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아멘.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 목소리로만 한번 고백해 볼게요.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아멘. 예수 오직 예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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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이어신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없는 우리를 불러주셔서 찬양하게 하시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을 기억하셔서 그들에게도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곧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수련회를 기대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길 간절히 소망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상황을 내려놓고 수련회를 사모하여 참석하길 원하는 마음도 품게 해주세요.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서 세상이 우리를 통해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생님들의 기도와 헌신을 통하여 친구들이 하나님을 뜨겁게 체험하고 만날 수 있도록 하시고 선생님들을 귀한 도구로 삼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만 찬양합니다. 주님만 예배합니다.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예배 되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자, 우리 고등부 친구들, 오랜만에 온 <laughs> 랑경이도 있습니다. 네, 기말고사 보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거의 한 달 넘게 열심히 준비했죠, 그죠? 네, 이렇게 밤새도록 <laughs> 공부도 하고 학원도 가고 이제 스터디 카페도 가고 그러면서 되게 힘들었을 텐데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더 좋은 열매로 맺혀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나눌 말씀 제목은 삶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삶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 먼저 한번 디모데후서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은 것 같은데요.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읽고 마지막 말씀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네, 잠깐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저희를 구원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높여드리오니 주님 우리 예배 가운데에 임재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밭이 30배, 60배, 100배 믿음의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밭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연약한 모습 가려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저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디모데후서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디모데후서의 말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디모데후서는 배경을 잠깐 이제 설명드리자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죽기 전 그 이제 사도 바울이 썼다고 하는 서신서가 이제 13권 정도 된다고 말을 해요. 그죠? 근데 그 중에 죽음을 앞두고 가장 마지막에 쓴 책이 바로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라고 보시면 돼요. 목회자. 그래서 이 에베소 교인들의 이 교인들을 이 말씀으로 잘 가르치고 양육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예배하는 그러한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였고 목회자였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성경 말씀을 보면요, 자신의 육체적인 그 혈육적인 아들은 아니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영적인 아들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당시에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사도 바울이 전사님 아까 뭐라 그랬죠? 이 서신서를 쓸 때 배경이 자신이 죽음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죠? 근데 왜 투옥됐어요? 예수님의 복음을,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이제 투옥이 되잖아요. 근데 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였던 디모데도 이 사도 바울이 이제 곧 사형 집행이 날이 다가오는구나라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두려웠던 거예요. 아, 나도 언젠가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나도 이렇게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가지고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러한 두려움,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 디모데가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디모데후서 1장 8, 9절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이렇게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지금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자가 되었는데 너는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너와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게 된 배경은 정말 중요한 또 두 가지 이유가 남아 있어요. 첫 번째는 에베소 교회에 한 가지 어려움이 있었어요. 정말 중요한 어려움이 있었는데 디모데후서 2장 16절 18절까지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거짓 교사가 있다는 거짓 교사. 그러니까 거짓 교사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성경 말씀과는 반대되는 말씀들을 가르치는 사람들. 그래서 성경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거짓되고 정말 오늘날에 이렇게 많은 이단들이 있잖아요, 그죠? 신천지, 뭐 여호와 증인 이런 이단들이 있는 것처럼 이 에베소 교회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짓 교사들의 그 잘못된 가르침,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라는 그 부활 소망을 잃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이 십자가와 부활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부활 소망을 잃어버리게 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거짓 교사들을 대적하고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3장 디모데후서 3장 1